오늘 밤 사이에는 서울을 비롯한 전국에서 비가 내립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을 보시면 제주와 경남 해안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제주 산지에 최고 육십 밀리미터가량이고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전국에도 최고 이십 밀리미터가량이 내리겠습니다. 곳에 따라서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겠는데요. 비는 늦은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하겠습니다. 다만 바람은 주말 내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내일은 강원 영동을 비롯한 동해안과 제주도에 강풍특보도 내려지겠는데요. 강풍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는 전국의 하늘이 점차 맑아지겠고요. 공기질도 무난하겠습니다. 내일은 흐리고 비가 내리는 가운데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서해안 지방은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또 충청과 호남 지방은 밤 한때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보다 십 도가량 높겠는데요. 서울이 십오 도, 대전 십육 도, 대구 십칠 도를 보이겠고요. 낮에는 비가 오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서울 십칠 도, 대구 이십일 도, 광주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다음 주 초반까지는 대체로 맑겠는데요. 목요일에는 제주와 남해안에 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